안녕하세요. 황금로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 가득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시작하기 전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을 못하신 분은 여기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저번 주 일 그룹 추천번호 이십오, 이십육, 이십팔, 삼십삼 번 중에서는 당첨번호로 삼십삼 번이 출연했습니다. 지금까지의 일 그룹의 당첨 확률을 직접 확인해보세요. 정말 대박입니다. 그렇다고 이 번호들 전부 출연하는 게 아니니까 꼭 전부 가져가시지는 마시고 필요한 숫자만 가지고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번 주 추천 번호는 이십이, 이십오, 이십칠, 이십구 번이 추천되었습니다. 이 그룹 추천 번호 삼, 삼십이, 사십, 사십일 번 중에서 삼 번이 당당하게 출연하였습니다. 이번 주 추천 번호는 삼십이, 삼, 이, 십구 번이 추천되었습니다. 삼 그룹의 추천 번호는 일, 이십일, 삼십이, 삼십구 번 중에서는 아쉽게도 당첨번호가 출연하지 못했지만 그룹별로 꾸준히 당번이 나오고 있으니 이번 주도 당첨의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 추천 번호는 이십육, 삼십팔, 이십팔, 일 번이 추천되었습니다. 이어서 추천 다섯 수입니다. 이 패턴은 전회차 당첨 금액과 회차 등을 활용하여 일 년 이상 진행되고 있으며 출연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분석하시는 자료들과 함께 비교해 보시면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에이비씨 그룹별 복귀와 추천 번호입니다. 첫 번째 A그룹도 매우 높은 확률로 지속적으로 출연을 하고 있는 그룹입니다. 이번 주 추천 번호는 삼십오, 이십오, 십 번의 숫자가 추천되었고요. 두 번째 B그룹도 매우 높은 확률로 지속적으로 출연을 하고 있는 그룹입니다. 이번 주 추천 번호는 삼십, 십칠, 십팔 번의 숫자가 추천되었습니다. 세 번째 C그룹도 매우 높은 확률로 지속적으로 출연을 하고 있는 그룹입니다. 이번 주 추천 번호는 이십육, 이십사, 이십일 번입니다. 이제 기록 보관소 내용입니다. 이번 주 기록 보관소 추천 번호는 저번 주처럼 고정 댓글에 올려두었으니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그룹들 중에 한두 개씩 선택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아직 유튜브에서 비공개하고 있는 자료들은 구독자 비례해서 공유 드릴 테니 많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해주세요. 지금까지 황금로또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천백구십육 회 대박 당첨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